용곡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쌤과 함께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에 관한 문제를 풀려고 합니다. 어, 오늘 푸는 문제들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어, 같이 풀어봤던 문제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우리 나누어진 학습지에 열심히 필기하면서 오늘도 따라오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원자는 어떻게 생겼다고 했죠? 어, 가운데 중심에 원자핵이 있고요. 그 주위를 돌고 있는 누가 있어요? 어, 전자가 있다고 했죠. 그러면서 이 원자를 기억할 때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다고 했어. 원자는 항상 중성을 띈다 라고 했죠. 그러면서 그 원자 번호는 뭘 의미한다? 그 원자의, 원자핵의 전하량과 같고 원자핵의 전하량은 전자 개수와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거 외우라고 그랬죠. 예를 들어 얘들아, 수소는 원자 번호 몇 번이에요? 어, 일 번이에요. 그럼 원자핵의 전하량도 플러스 일이고요. 그 원자핵을 돌고 있는 전자 개수도 몇 개? 한 개예요. 그럼 선생님이 위에 그렸던 원자핵 전하량 플러스 일에 전자 한 개가 돌고 있는 음, 이 원자의 모형은 수소랑 똑같네. 오케이? 자, 그렇다면 얘들아, 원자마다 원자 번호가 다르니까 원자 종류에 따라 전자 개수도 다르겠죠? 그쵸? 그럼 바로 기역, 니은, 디귿 볼게요. 원자의 중심에는 원자핵이 있고요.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구성하고 있고요. 원자의 종류에 따라 전자 개수가 다릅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 이어서 자, 원자 구조 모형을 제대로 그렸는지 볼 거예요. 자, 산소 원자의 전자수는 몇 개? 여덟 개. 음, 틀렸죠? 전자 몇 개만 그려져 있어? 한 개만 그려져 있네. 자, 리튬 원자 전자 개수 몇 개? 어, 원자 번호 수헬리 해서 삼 번 전자 개수 세 개 맞아요. 탄소 원자 전자 개수 몇 개래요? 여섯 개네. 전자 여섯 개 맞아요? 음, 맞아요. 수소 원자, 수소 원자의 전자수는 한 개인데 전자가 여러 개 그려져 있죠. 리을 틀렸네. 정답은 몇 번? 음, 니은 디귿이 올바르게 그린 거다. 이어서 원자 모형. 얘들아, 원자 모형을 왜 우리가 사용한다고 했어? 원자는 크기가 매우 작아서 우리 눈으로 직접 볼 수 없기 때문에 모형을 사용해서 우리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이해하기 쉽게 음, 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원자 모형은 원자의 실제 모습이에요? 어, 실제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의미대로 모형을 나타낸 거다.
이 번 원자 모형에서 원자핵은 중심에 표시한다고 했고 전자는 늘 원자핵 주위에 돌고 있으며 원자 모형을 이용하면 원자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모형을 사용해서 나타낸다고 했어요. 정답 몇 번? 일 번. 자, 오십 번. 원자에 대한 설명입니다. 원자는 얘들아 전기적으로 뭐다? 중성이다. 중성이라는 거는 플러스도 띄지 않고 마이너스도 띄지 않는 전기적으로 중성인 상태를 말합니다. 자, 원자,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를 원자라고 했죠? 얘들아, 원자는 물질 이루는 기본 입자인데 이 기본 입자인 원자 안에는 원자핵도 있고 전자도 있죠. 즉, 원자 내부에는 원자보다도 더 작은 원자핵과 전자라는 작은 입자가 존재합니다. 단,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가 되려면 원자핵과 전자가 같이 어, 존재하는 원자가 돼야 한다고. 원자의 중심에는 원자핵, 그 주변을 돌고 있는 누구? 전자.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입니다. 그 다음 문제 갈게요. 현재까지 발견된 원소 총 몇 가지라고 했어? 백십팔 가지라고 했죠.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는 원자를 말합니다. 자, 물 분자를 이루는 원소. 얘들아, 원소는 종류를 의미하고 원자는 개수를 의미한다고 했죠. 자, 물, 즉 에이치 투 오인 이 물은요, 수소 원소와 산소 원소 두 종류로 이루어져 있고요. 개수는 수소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한 개로 총 세 개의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 번 원소는 두 가지로 되어 있다. 물 분자를 이루는 원자는 총 세 개 맞다. 물 분자는 수소 두 개와 산소 원자 한 개로 이루어져 있다. 정답 몇 번? 사 번. 자, 이어서 자, 얘들아, 지금 보니까 가운데에 원자 한 개와 지금 이 가운데 주변에 붙어있는 다른 원자 또 다른 하나로 이루어져 있죠. 즉, 원자 종, 원소의 종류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원자의 개수는 몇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는 분자이네요. 자, 그럼 총 원자 다섯 개니까 찾아봐. 다섯 개인 거 누구야? 몇 번? 삼 번이죠. 음. 가운데에 탄소 원자 한 개와 수소 원자 네 개가 결합한 분자와 같은 모양이겠네. 그치?
숫자만 세면 맞추는 문제야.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원소 기호는 얘들아 원소 이름의 알파벳 첫 글자를 대문자로 쓴다고 했죠. 모든 원소 기호는 영어 이름에서 유래됐어요. 땡땡땡. 어, 우리 옛날에 오래전부, 오래전에 발견됐던 원소들은 라틴어와 어, 그리고 그리스어에서 많이 유래가 됐고요. 최근에 발견된 원소들 중에서는 어, 영어 이름과 그리고 독일어에서 많이 유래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모든 원소 기호는 영어 이름에서 유래된 게 아니니까 정답 몇 번? 이 번. 그리고 원소 기호 나타내는 방법. 첫 글자가 다른 원소와 같을 때 중간 글자 하나 선택해서 첫 글자 다음에 소문자로 쓴다고 했죠. 예를 들어 탄소를 C라고 우리 부른다고 했어. 그래서 염소를 봤더니 염소도 앞에 대문자 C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염소 가운데 영어 알파벳 글자를 택해가지고 L을 소문자로 적어서 사용합니다. 현대 원소 기호는 베르셀리우스라는 과학자가 제안한 거고요. 중세 연금술사들은 그림으로 원소 기호를 표현하다가 원소의 개수가 많아지면서 이 돌턴부터는 이제 그림으로 안 돼. 그래서 이 돌턴은 원 안에 기호로 나타냈어요. 음, 왜? 돌턴은 원자는 동그란 공 모양으로 원자가 생겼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원 안의 기호로 어, 조금 더 폭넓은 원소 기호를 나타냈죠. 하지만 현대에 이르러서는 이제 원 안의 기호로 나타내는 것도 한계가 있어서 원소 기호를 어떻게 나타냈어요? 어, 알파벳을 따서 알파벳으로 사용하고 있죠. 정답 이 번입니다. 오십사 번. 자, 얘들아 원소 기호 다 외웠죠? 철, Fe, 황, S 맞고요. 마그네슘, Mg 맞고요. 칼슘, 씨에이이고요. 탄소 C 맞고요. 플루오린은 F이고요. 질소는 N 맞고요. 구리, Cu 맞고요. 알루미늄은 에이엘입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 미음, 시옷, 이응이겠네요. 오십오 번. 자, 우리 원소기 올바르게 고쳐보자. 첫 번째 염소부터. 염소는 앞에 글자 대문자 쓰고 두 번째 쓸 때는 이제 소문자로 쓴다고 했지. 근데 대문자로 써 있었으니까 틀렸어. 소문자로 씨엘. 칼륨은 K죠. 케이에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랑 비슷한 씨에이는 칼슘을 의미합니다. 이거는 별개로 또 구분해서 외워두세요. 은은 A, G 이죠. 에스아이는 규소야. 얘들아, 나트륨은 나나나 엔에이라고 했죠. N은 누구야? 질소야. 음. 이렇게 올바르게 고쳐주시고요. 십육 번입니다. 물질 가에는 어떤 원소가 포함되어 있을까? 리튬부터 볼까? 어, 이거 그림이 조금 헷갈릴 수도 있긴 한데 얘들아 자세히 보면 이 리튬과 물질 가의 선, 선이 일직선이 아니야. 달라요. 이 리튬에 그려진 선 스펙트럼이 물질 가보다 선이 조금 더 앞에 이렇게 생겨있는 모습 볼 수 있나요? 음, 물질 가에는 리튬은 없다. 스트론튬에 포함된 이 선, 물질 가에 없죠. 스트론튬도 없다. 완벽히 그 원소에서 나타내는 선이 그대로 있어야지 음, 그 원소가 포함되어 있는 거야. 나트륨 보니까 이 하얀색 선 그대로 나타나죠. 누구만 있어? 나트륨만 있네. 그럼 물질 가에 포함된 원소는 나트륨이고 나트륨의 원소 기호는 엔에이입니다. 오십칠 번. 자, 우리 금속만 우리 동그라미 쳐볼까? 칼륨, 칼슘, 바륨, 리튬, 스트론튬. 자, 칼륨은 어떻게 써요? 원소 기호 K, 칼슘은 씨에이, 바륨 비에이, 리튬 엘아이, 스트론튬 에스알이라고 쓰고요. 선생님이 외우기 쉽게 불꽃 반응색 어떻게 하라 그랬지? 보륨만 주슘 누구와? 황바와 빨리 노나파세 라고 외우라고 했죠. 자, 륨, 보륨, 보라색, 주슘, 주황색, 바륨, 황바, 황록색, 리튬, 빨리, 빨간색, 리튬과 같이 항상 세트로 스트론튬도 빨간색이라고. 그러면 원소 기호가 올바르게 짝지어진 거 몇 번이에요? 어, 황록색, 바륨, 염화바륨. 정답은 삼 번. 자, 이어서 오십팔 번입니다. 자, 여러 가지 원소와 원소 기호의 전자수 볼까요? 수소는 얘들아 원소기호 어떻게 써? H, 탄소는 C, 산소는 O 원소 기호를 어, 지니고요. 수소는 전자 한 개, 수헬리, 전자수 몇 개? 세 개, 탄수, 수헬리베, 붕탄. 몇 번째? 여섯 번째로 전자수 여섯 개. 질산, 질소 원자번호 칠 번으로 전자수 일곱 개, 산소는 원자번호 팔 번으로 전자수 여덟 개입니다. 올바르게 짝지어진 거 볼까? 자, 가는 H, 여야 하고요. 나는 세 개여야 하고요. 다는 C여야 하고요. 라 일곱 개여야 하고요. 마 볼까? 오! 어, 제대로 써져 있죠? 정답 몇 번? 음, 오 번. 오십구 번. 우리 분자식도 외우라고 그랬어, 얘들아. 물은 분자식 어떻게 써요? 수소 두 개와 산소 하나로 에이치 투 오. 수소는 수소 원자 두 개로 이루어진 에이치 투. 메테인은 탄소 하나와 수소 네 개로 이루어진 씨에이치 포. 염화수소는 딱 봐도 염소와 수소로 이루어져 있겠지. 수소 하나와 염소 하나, 에이치씨엘. 이산화탄소는 탄소 하나와 수소 두 개로 이루어진 분자입니다. 그럼 올바르게 짝지어진 거 몇 번이에요? 메테인 씨에이치 포 삼 번이네요. 마지막 육십 번. 엔에이치 쓰리 질소 하나와 수소 세 개로 이루어진 이 분자의 이름은 암모니아입니다. 선생님이 이 분자 앞에 적혀져 있는 숫자는 뭘 의미한다고 했어? 어, 분자의 개수를 의미한다고 했어요. 분자 총 몇 개? 네 개. 맞죠? 삼 번. 분자를 이루는 성분 원소는 질소와 수소로 이루어져 있다. 맞죠? 분자 한 개를 이루는 이 분자 한 개 엔에이치 쓰리 얘가 분자 한 개죠. 이 분자 한 개를 이루는 원자의 총 개수는 몇 개야? 자, 질소 원자 한 개와 수소 원자 세 개로 총 몇 개? 총 네 개네요. 그래서 틀렸어. 네 개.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얘들아 분자 한 개를 이루는 이라는 말 없이 이 분자를 이루는 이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총 개수를 물어봤다 하면은 몇 개예요? 자, 이 분자는 분자가 총 네 개이죠. 네 개인데 분자 한 개의 원자 총 개수는 원자 총 네 개. 분자가 한 개일 때 원자가 총 네 개니까 총, 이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총 개수 몇 개? 사 곱하기 사에서 열여섯 개가 되는 거예요. 음, 차이 알겠어? 분자 한 개를 이루는 원자의 총 개수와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총 개수는 다르다는 거. 자, 그래서 정답 사 번이고요. 마지막 오 번. 분자를 이루는, 이 분자를 이루는 수소 원자의 총 개수 열두 개 맞아요? 맞아요. 수, 자, 이 분자가 한 개일 때 수소 원자는 세 개죠. 근데 이 분자가 몇 개 있어?
네 개 있지. 총 몇 개야? 열두 개 있는 거 맞아요. 음, 정답 사 번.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끝까지 듣느라 고생 많았고요. 어, 필기 놓친 거 있으면 다시 멈춰놓고 필기 꼭 채워놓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